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폭염에도 잘 견뎌준 올 여름 요 다육이들 너무 웃자라서 그냥 모둠으로 일회용 그 도시락 있잖아요. 그 통에다가 플라스틱 통에다 이렇게 모둠으로 적심해서 한 일주일 말렸다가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놨던 거 뿌리를 또 보니까 잘 좀 내린 것 같아서요. 제가 오늘은 모둠으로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. 올여름으로 저거 폭염으로 많이 보내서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또 살아있는 거 예쁜 거는 잘 또 모아서 심어 놓고 또 열심히 쳐다봐야 되겠죠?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져 있어서요. 오늘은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 줄게요. 이거를 그냥 물을 좀 굶기면서 했더니 그래도 잘 견뎠어요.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잘 안 클 줄 알았더니 이게 좀 큰 거는 그 중에서 또 실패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큰 것만 모아서 이렇게 모둠으로 3개만 심어줄게요. 얘도 뿌리가 좀 나와 있고 하니까 여기다가 아직은 뭐 작으니까 못 자라가지고 적심해놨던 거 또 너무 더운데도 잘 견뎌서 기특해서요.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찬바람이 조금 밤 새벽 바람이 조금 나는 것 같은데요. 말복 지나서 또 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웃자란 거나 이제 좀 병나서 또 없어지고 한 빈 화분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채워 나가려고 합니다. 그동안 <laughs> 너무 속상해서 다육이를 잘 안 쳐다보고 방치? 거의 방치 정도로 그냥 속상해서 잘 안 쳐다봤어요. 솔직히 한 번 쳐다보면은 이것도 그러네, 이것도 무름병 왔네, 또 이것도 문제 있네, 계속 그러지니까 꼼꼼히를 안 봤어요. 또 물도 열심히 많이 굶겼고요. 여기는 좀 굶기기도 했고, 얘는 그래도 이 잎 자체가 물을 많이 먹고 있었던 거라서 물을 굶겼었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반질반질 하면서 물기가 좀 아직 많이 있고요. 얘는 그래도 물기가 조금 없고 얇아졌어요. 얘도 조금 물이 <laughs> 고파가지고 쪼글쪼글해요. 그래도 조금 놔뒀다가 한 일주일이나 2주 있다가 봐서 조금만 주려고 합니다. 얘는 뭐 아직 성성하니까 안 주고요. 얘도 그렇고 아직 견딜만 해요. 근데 얘 철화, 얘만 조금 이제 얘도 웃자라 가지고 좀 잘라놨던 건데 이렇게 그래도 뿌리 내리고 잘 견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잘 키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 고맙습니다.